인류의 가장 오래된 산업 농업. 오늘날까지도 농어업과 농어촌은 우리 삶에 많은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 식량 공급, 환경 보전, 전통문화 유지 계승, 아름다운 경관 제공, 그리고 기후위기를 막는 탄소가스 흡수까지 농어업과 농어촌은 사회 여러 측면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위기에 빠졌습니다. 날로 더워지는 지구, 코로나 같은 감염병이 등장, 식량 위기와 먹거리의 불평등, 농어촌의 인구 감소와 도시의 과밀화. 이제 농어민과 국민이 하나 되어 위기를 극복해야 합니다. 모두의 꿈을 모아 행복한 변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경쟁과 효율 중심의 농정에서 농업의 다원적 기능과 공익적 가치를 극대화하는 농정으로 사람과 환경 중심의 농정 대전환을 시작합니다.
잘못된 농정을 철저하게 뜯어고치겠습니다. 이를 위해 대통령 직속 농어민 특별위원회를 설치하겠습니다.
사람과 환경 중심의 농정 전환은 대통령의 공약에서 시작된 확고한 정책 방향입니다. 2019년 4월 25일 약속대로 대통령 직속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농특위위원회에서는 기재부 장관, 국조실장, 농식품부 장관, 해수부 장관, 식약처장 등 정부 요인을 비롯해 농어업 식품 분야의 민간 전문가와 기관 대표가 폭넓게 참여했습니다. 농특위는 농어업 분야 대통령 자문기구로서 지난 2년 동안 농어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국민과 공감하는 농정 대전환을 위해 매진했습니다. 본위원회, 분과위원회, 특별위원회와 TF팀에 참여한 150여 명의 위원들은 500여 회에 달하는 회의와 토론회, 간담회 등을 통해 농어민의 의견이 반영된 의제를 수립하고 새로운 농정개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농어민뿐만 아니라 각계각층의 국민이 참여하는 전국 순회 타운홀 미팅과 원탁회의를 통해 소통하고 오피니언 리더 농정 탐방, 농정 국민 제안 대회를 열어 농어민의 문제를 국민이 공감토록 만들었습니다. 농정의 변화를 희망하는 국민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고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개혁의 방향을 제시하며 농정 대전환에 힘을 더했습니다.
정부의 농업 정책은 농어민의 정직함과 숭고함에 대답해야 합니다. 정부는 지속 가능한 농정의 가치를 실현하면서 혁신과 성장의 혜택이 고루 돌아가도록 농정의 틀을 과감히 전환하겠습니다.
정부와 농특위는 지속가능한 농어업과 농어촌을 위한 희망의 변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폭락했던 쌀값은 회복되어 안정을 찾았고 농산물 생산량 정보를 제공해 자율적 수급 관리를 도우면서 수급과 가격이 안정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공익직불제가 도입되어 논농사와 밭농사는 물론 수산 분야까지 혜택을 받게 되면서 코로나19로 닥친 농어가의 시름을 조금은 덜 수 있었습니다. 농촌 재생사업도 확대 추진되면서 젊은이와 어르신 모두가 살기 좋은 살맛나는 농촌을 만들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닥친 농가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학생가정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업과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업을 비롯해 초등돌봄 교실 과일 간식 지원 사업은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정부는 지역에서 생산과 소비가 이루어지는 안전한 식량 자급자족 체계를 만들 수 있도록 로컬푸드 직거래 장터를 더욱 확대하고 푸드플랜 참여 지자체도 2022년까지 100개로 늘어나게 됩니다. 식량 안보를 강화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정책을 수립해 2030년까지 밀 자급률을 10%로, 콩은 45%까지 늘리며 국산 장류와 두부, 밀 가공품 소비를 확대할 것입니다. 정부의 농정공약 1호로 탄생한 농특위도 지속가능한 농정 비전을 제시하는 데 매진했습니다. 농민에게 힘이 되는 농협을 돌려드리기 위해 좋은 농협위원회를 구성하고 농협 선거제도 개선 방안과 농협 조직구조 제도 개선 방안을 본회의에서 의결했습니다. 특히 농특위 1호 안건으로 의결한 농협중앙회장 직선제는 지난 3월 관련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농협개혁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또 농업의 근간인 농지를 지키기 위해 현장 실태조사와 연구를 진행하고 국회 토론회와 간담회를 거듭하며 농지 소유 및 이용제도 개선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이즘 부동산 투기 사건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자 정부는 농특위의 농지제도 개선안을 중심으로 대책을 발표하여 경자유전의 헌법 정신을 바로 세웠습니다. 국가식량계획은 전문가의 연구와 토론은 물론 17개 시도 순회 원탁회의를 통한 국민 의견 수렴을 거쳐 2년여 만에 빛을 보게 됐습니다. 국가가 먹거리의 생산부터 소비와 폐기까지 관리하는 국가식량계획은 식량 안보와 먹거리 기본권 강화에 기여하게 되고 2021년 9월 UN 푸드시스템 정상회담에서 소개돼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일 것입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고 지속가능한 축산을 위해 농특위는 2019년부터 축산 TF와 축산 소분과를 운영하고 2년에 걸친 논의 끝에 이해관계자들 간의 대타협을 이뤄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지역자원 기반 경축순환농업 활성화 방안과 경축순환농업 활성화를 위한 축산농가 경영 안정화 방안을 수립해 본회의에서 의결하고 축산업을 국민에게 한 발 더 가까워지도록 만들었습니다. 농특위는 지속가능한 저탄소 사회를 위한 산림자원 순환형 임업 실현 방안을 만들어 신기후 체제에 대응하는 국정과제 이행을 지원하고 산림의 공익가치 증진을 위한 경영구조 개선 방안을 본회의에서 의결해 임업 직불제 도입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또 농어촌 청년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 그들의 경험과 의견을 듣고 청년 세대 농산어촌 취창업 활성화를 위한 종합지원 체계를 마련함으로써 청년들이 농어업을 통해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는 기반을 다졌습니다. 농특위는 지난 2년간 9차례의 본회의를 통해 모두 17건의 의안을 의결하고 이행계획을 차질 없이 수립하면서 농정 대전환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농림어업인의 소득 안정과 환경보호를 위해 선택형 직불제 확대와 의무 준수 사항을 설계한 공익형 직불제 확대 방안이 의결되어 농정 대전환의 초석을 놓았고, 지방자치단체 농어촌 정책의 민관 협치형 추진체계 구축을 통해 지역 특색이 담긴 농어촌 정책의 추진과 농정 분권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활력을 잃어가는 농어촌에 사회적 경제를 접목해 돌파구를 찾기 위한 농어촌 사회적 경제 활성화 방안과 농산어촌의 미래를 청년이 주도해 만들 수 있도록 농산어촌 발전의 신주체로서 청년층 지원 및 육성 방안이 잇따라 의결되며 희망의 불꽃을 되살렸습니다. 어민의 애환을 달래기 위해 전문가 연구, TF와 분과회의, 현장과 국회 토론회를 거듭하며 수립한 지속가능한 수산업을 위한 연근해 어업 혁신 방안도 의결돼 수산업 발전의 새로운 등대가 됐습니다. 경색된 남북관계 속에서도 평화경제 구현을 위한 남북 농업공동체 협력 방안을 제시해 통일의 물꼬를 트기 위한 노력도 펼쳤습니다. 농특위는 국제 심포지엄을 개최해 우리 농정의 바른 방향을 제시했고, 한국판 뉴딜 사업에 발맞춰 사람과 환경 중심, 농정틀 전환의 비전과 과제를 내놓는 성과도 거뒀습니다. 이제 2기를 시작하는 농특위의 각오는 비장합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글로벌 식량 위기 우려가 높아지자 식량 안보의 중요성이 다시 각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인류 공통의 과제가 된 기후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세계 각국은 앞다퉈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농업과 먹거리 분야의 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2기 농특위는 식량 주권 강화, 탄소 중립 농어촌 실현, 여성 농어업인 정책 개발, 수산 분야 혁신을 위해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농정 대전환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세계 선진국과의 어깨를 나란히 하는 대한민국의 농어업, 지속가능한 농어촌, 행복한 농어민을 위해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국민 모두의 정성을 모아 농어업의 미래를 위해 함께 공감하고 소통할 때 대한민국은 열매 맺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이후 시대를 맞아 새로운 시대의 농정을 과감하게 펼쳐갈 것입니다. 함께 농업을 살리는 국민 농정의 시작입니다.
농어민이 행복한 세상이 국민이 행복한 세상입니다. 농어민은 국민을 위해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고 농어업의 공익적 가치를 높이기 위해 땀 흘릴 때, 국민은 농어민이 국토와 환경 그리고 식량 안보의 수호자임을 공감하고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줄 때, 우리는 어떠한 위기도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 직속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회는 농정 대전환의 시대적 소명을 이루기 위해 더욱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 직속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회.